안녕하십니까. 더드림 직업병 울산지사를 책임지고 있는 울산지사장 이학열 공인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근골격계 질환으로 최근에 산재 승인 사례가 있어서 이걸 나누고자 인사를 드렸는데요. 이분은 동재련 공장 내에 기계 설비를 유지보수 하시는 업무를 십 년간 수행하신 분인데요. 이분이 우측 어깨하고 손목이 이제 안 좋아져서 이거를 산재 신청을 고민하셔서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 주셨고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의뢰인이 우측 어깨와 손목에 통증을 호소하셨고 수술을 하셨으니까 그분이 수행하신 업무가 어깨와 손목에 부담을 주는 작업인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적은 수의 업무를 한 게 아니라 정형화 돼 있지도 않고 작업의 종류도 굉장히 많아서 이걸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야 신체 부담 업무, 즉 어깨와 손목에 부담을 주는 작업으로 산재 승인이 될 수 있을지, 이게 참 관건이었는데요. 먼저 나열식으로 그분이 수행했던 모든 업무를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해보니까 총 여섯 가지의 업무를 수행하셨는데요. 그 중에 가장 빈도수가 높고 그리고 가장 신체 부담 업무로서 가능성이 높은 업무를 가장 강조를 했습니다. 그 업무가 펌프 수리 업무고요. 실린더 수리 업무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수리 업무는 동일한 과정으로 되풀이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설비에 있는 그 기계를 떼어내는 해체 작업이 수반되고요. 그 다음에 그걸 수리하는 장소로 이동을 시켜서 수리를 하는 작업, 수리가 끝나거나 새로운 신품으로 교체된 것들을 다시 현장으로 옮겨와서 현장에서 조립하고 설치하는 작업, 총 세 가지 과정을 거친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순서로 이루어진다는 그 공통점을 파악한 다음에 각 공정별, 작업별로 작업 자세가 어떠한지, 취급했던 중량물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이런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빈도 등을 사진이나 사업주의 작업 지시서 등을 통해서 정리를 했고 세부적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이를 기초로 해서 재해경위서를 작성을 했고요. 이거를 기초로 요양급여를 근로복지공단 울산지사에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관할 근로복지공단 담당자로부터 사업주 측 의견서를 전달을 받았습니다. 내용을 확인했더니 사업주는 저희 쪽이 주장한 내용을 대부분 다 부정을 했고요. 이렇다 보니까 담당자는 이 현장 조사가 불가피하다, 서로 간의 입장 차이가 있다 보니 현장 조사를 통해서 사실관계 파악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현장 조사에 참여하기로 했고요. 근로자와 제가 근로복지공단 담당자가 현장 조사를 할 때 참여를 해서 어느 현장에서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떤 작업들이 신체 부담 업무에 지장이 있었는지를 사전에 모의 인터뷰를 한 다음에 직접 현장 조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물론 거기서 사업주하고 의견 마찰도 있었고요. 근로자와 사업주 간의 언성도도 높아진 상황이 있었는데 그러한 상황들을 제가 좀 조정을 하고 핵심되는 현장들, 그리고 산업재해로서 승인받기에 유리한 현장들과 작업 자세들을 제가 계속해서 매눈으로 확인하면서 근로자와 협의하면서 현장 조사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저희 주장과 사업주 측 주장을 좀 수정하고 합의하고 정리하는 과정을 동시에 진행을 했고요. 이후에 어 제가 좀 마음이 좀 불안했어요.
혹시나 사업주 측 주장을 좀 많이 받아들이면 어떡할까라는 불안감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재직 중인 분들 또는 퇴직하신 분들, 동료 근로자분들을 다 찾아서 실제로 어떻게 업무를 했는지 진술서를 만들어 가지고 인터뷰를 직접 했고요. 그분들이 직력을 증명을 해서 재해자 이외에 동료 근로자의 진술을 확보하는 과정을 같이 거쳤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를 서류를 정리해서 추가적으로 보완을 했고요. 다행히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심의 과정을 보니까 사업주 측의 주장은 거의 다 대부분 배척을 했고요. 저희 쪽에서 재해자와 현장조사, 그다음에 재해자 동료 근로자들의 진술을 대부분 다 받아들여 주셔서 업무 관련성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 년 기간 동안의 요양 승인을 받았고 휴업급여는 약 한 사천만 원 정도 수령을 하셨고요. 어, 그 다음으로는 평균임금이 적정하게 산정됐는지 검토를 했는데 평균임금도 적정하게 산정돼서 사천만 원이라는 휴업급여가 정확하게 산정됐다는 걸 검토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요양이 종결이 되고 난 후에 치유가 됐다고 하죠. 더 이상의 증상 악화가 없거나 증상이 고정된 경우에 해당돼서 장애 등급을 평가를 받고 진단서를 끊어서 최종적으로 십사 급 판정을 받으셔서 팔백여만 원 정도 수급을 받으셨습니다. 재해자께서는 굉장히 기뻐하셨고요. 그리고 그 기뻐하는 마음으로 같은 현장에 근로하셨던 분들을 많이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최근에 근로복지공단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근골격계 질환에 대해서는 업무 처리 절차를 간략하게 하고 신속하게 진행을 하도록 지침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근골격계 질환으로 고통받고 계신 근로자분들께서는 더 빠른 속도로 산재 승인 여부를 판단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고 기대가 되고요. 이와 같은 사례나 사안으로 고민 중이신 분들께서는 더드림 직업병연금 울산지사를 방문해 주시던가 자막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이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좋은 결과가 있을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